여러분 안녕하세요. 랜덤 게임 이 편 이 편입니다. 라이더입니다. 바로 라이더, 라이더. 자, 라이더, 라이더. 어, 근데 힘들어. 카메라 잡기가 좀 그렇네요. 광고, 어느 광고 한 번씩. 이게 좀 좋더라고요, 초록색이. 최강 오토바이 초록색! 잠깐만요. 치. 아니, 왜 점수 먹어야 되는 공간이 별로 안 나오는 거지? 여기서 되게, 여기서는 모든 차들이, 안돼! 모든 차들이, 그, 아까 그 이렇게 딩딩딩 하던 구간에서는 모든 차들이 버그가 따로 있습니다! 아, 이십팔 에스 주면 안 되는데. 광고 보고 오시죠. 광고 끝났죠? 어, 뭐야. 어, 뭐야. 어, 왜, 아! 이게 카메라로 제가 게임하는 거기 때문에, 아! 아! 잘 안 보이. 와우. 어, 잠깐만. 아, 어, 으아, 으아. 아, 탱. 아, 아, 이십팔이 최고였습니다. 근데 제가 진짜 원래 최고 기록이 팔십사가 아니에요. 아, 안 보여. 제가 지금 이 카메라가 핸드폰인데 이 핸드폰 최고 기록이 백이십사예요. 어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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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분은 제가 아는 테드라는 분요 이백삼십삼 점이네요, 라이더가. 자, 친구 끝. 제가 나중에 또 러시도 어, 할까 합니다. 어, 어! 왜 죽어? 어, 저 왜 죽죠? 아니야. 아까 저기서, 어, 어, 어.
어, 이판 니가 경신 내가 비요. 아! 와, 삼십 점, 삼십 점, 삼십 점 괜찮아. 자, 합쳐서 백 점이 넘고요. 당연하고요. 사실 전 잘 모르겠고요. 어쨌든 백 점은 안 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지금 백 점을 가고 싶을, 고 싶고요. 빨리 나이도 백 점 가고 싶고요. 너무 가고 싶고요. 어, 너무 힘들고요. 어, 어, 삼십팔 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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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삼 점이고요. 여기서, 여, 이거,